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컴패션 Matthew and 반갑습니다.
폴입니다. 반갑습니다. 매튜, 그래도 오늘 저희가 첫 녹화인데 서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건 어떨까요?
예. 오케이. 좋아요.
저를 한 단어로 말한다면?
아, 섹시.
매튜를 한 단어로 설명한다면 비전트립 베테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두 단어.
예, 두 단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비전트립을 몇 번 갔다 오셨죠?
아, 제가 비전트립 한국 컴패션에서 53번. 예.
예, 와. 저희가 사실 비전트립을 나가면 참 좋은데 지금 여러모로 어려운 상황에서 비전트립뿐만 아니라 해외여행도 못 나가고 있어요.
예. 그래요.
그래서 그 아쉬움을 달래고자 저희가 비전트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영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Nice.
혹시 비전트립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 링크에 비전트립에 대해서 소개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세요. 매튜는 여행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뭔가요?
아무래도 여행 시작하는 곳 공항이지요.
네, 맞아요. 공항은 바로 여행의 설렘을 간직한 곳이죠. 현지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가장 긴장되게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입국 심사대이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준비한 영어는 입국 심사에서 질문과 여러분께서 어떻게 답을 하실 수 있는지 우리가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입국 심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5가지 질문을 매튜한테 할 거예요.
Nice.
그러면 매튜는 바로 입국 심사에서 no look pass 되는 perfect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Wow. Nice. Yep.
예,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Where are you from?
I am from South Korea.
Have you ever been here before?
Yes, I've been here 2 years ago. 아니면 No, this is my first visit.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I am here on holiday. 아니면 I'm here for a vacation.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here?
I will stay here 4 nights and 6 days.
Where are you going to stay here?
I will be staying here in Manila.
What is your job?
I am a student.
What is your occupation?
I am an office worker. 또한 I run a business.
매튜와 함께 오늘 배운 대답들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튜가 질문을 할 겁니다.
예.
그러면 잠깐 매튜가 기다리는 동안 여러분 상황에 맞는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시작하시죠.
예. Where are you from? Have you been here before?
What is the purpose of your trip? How long are you going to stay here? Where will you be staying? What is your occupation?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마 다 패스 하셨을 것 같아요.
All pass.
예, all pass.
정답.
예, 정답. 네, 이제는 긴장할 일이 없으시겠죠?
그렇죠.
예, all pass.
All pass. 예.
끊고. <laughs> 네, 이제 마칠 시간이 되었는데요. 아, 너무 아쉽죠. 저희가 앞으로 비전 트립에서 유용한 표현들, 그러니까 처음 출발 공항에서부터 현지 방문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차근차근 배워갈 것입니다.
다음 편 기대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